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저는 차 안에 있는데요. 제가 왜 차 안에 있냐면 짜란! 오늘은 코타가 오늘은 타코가 차를 빌려서 데이트를 합니다. 그래서
Driving, driving.
今どこ行くですか?
どこ行くですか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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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지금
사세보버거를 먹으러 갑니다.
<laughs> 그 안경 메가네를 유즈하며 マジでブサイクでしょ?なんか넘버원 간지.
그래? 그래?
응.
유도세.
응.
고마워.
<laughs> 예! 역시 차가 있어야 데이트를 하기 매우 편합니다. 지금은 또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어서
さすが.
우리가 아웃 때 毎日 rainy です.
맞아.
그 이유를 모르겠어. 우리는 雨人間이야.
난 아메닌게 맞아.
그리고 오늘의 계획은 저희는 사세보에 가서 햄버거를 먹고 그다음 타코 이불을 사러 갈 겁니다. 왜냐면 후통.
이부가 난 아 맞아.
왜냐면 타코 그 이불이 조금 너무 쓰레기 같아요. 그래서 타코 이불을 사러 갑니다.
닝닝.
When did you get driver license?
두 년, 두 년, 일 년, 일, 이, 이 년, 이 년 전에.
아, 이 년 전에.
응.
근데 저, 저는 한국에서 운전면허 따는 거 한 오십만 원에 땄거든요. 근데 이쿠라?
맞아.
니혼와
이백만 원부터 삼백만 원
응. 저는 운전면허를 오십만 원에 땄습니다. 얘는 운전면허를 이백만 원에 땄습니다.
그러니까 너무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 맞아, 내 운전, 운전은 사실 ちょっと危ないね. 오늘은 기분이 좋습니다.
이 길이 맞아?
맞아. 어? 여기는 C야?
응. 서울에는 없는 바다.
그럼 오야스미.
말씀이 아니지. 니는 너니 나위 나비게이션 아니야?
그럼 잘 자, 타코.
난
너도 잤잖아. 내가 먼저 할 때. 내가 I can mimic you.
예스.
眠い。
<laughs>
나는 조금만 잘게.
아니 그렇게 나는 I didn't close the eyes.
지금 めっちゃ眠いよ。
아, 십 분만 내.
お疲れ様でした。
근데 괜찮아 진짜. 아 진짜 여기 인기네?
응. 우리는 we have to wait.
맞죠? 베이컨 치즈버거の 저 はい。
응?
이거는 스페셜
이거 더 맛있겠네.
帰りまでこうやってやらせてないとかって。ここ雨が出てきとったっちゃ。ここでここが動いるね。
이거? 왜?
이거?
음. 에. 가이마스. 이거 그거
두 개?
하야.
지금은 안 찍어도 돼요.
그래?
선물 추워? 됐어.
그러면 내가 한 명.
아니.
싫어. 아니네. 어떻게 해야 돼?
아니, 리버스. <laughs> 오, 니아우네, 너는. 나보다 니아우네? 여보. 오, 니아우다. 니아우다. 예쁘다. 예쁘네. <laughs> 스키? 그래, 그럼. 고마워. 너는 그렇. 우와, 쓰게. <laughs> 쓰고. 여기 오세요. 우와. 뭐야, 이 깻잎머리 뭐야? 독타코다. 독타코다. 앞머리 있는 타코다. 어, 이거 예쁘네, 니는. 앞머리 있으니까.
그래. 그래, 그래, 여기까지.
자, 이거는 덥타코를 위한, 아, 왜? <laughs> 이거는 덥타코를 좋아하는 구독자님들을 위한 덥타코. 네, 이거 덥타코. 어, 이거는 그냥 바보. <laughs> 이거는 덥타코. <laughs> 자, 그럼 바다를 보여주자.
어, 조심하세요. 계단.
저희가 바다를 보여드릴게요.
네, 하나.
둘, 셋!
<laughs> 그, 그렇게 차 의미가나?
짠! <laughs> 사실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
의미야?
음, 好きです。怖い、怖い、怖い。
에.
せーの。
푸시해줘, 푸시해줘.
그래
딱 여기만 이 파트만 있다면 나는 뭔가 스위스 갔을 때 그런 lake가.
넌 언제 스위스 있다? 그래? 스위스랑 어디 갔어? 나 잉글랜드 갔지.
나는 잉글랜드, 프랑스, 스위스, 이탈리아.
응. 에? 그렇게 많이 갔어?
나는 one month 갔어, 친구랑.
에?
왜? 너는 말했잖아, 너한테 before.
すご. 아니 아니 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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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도 그렇게 롱.
아,なんか 그리고 나는 아빠도 가족도 long time ago 갔어.
어 그래? 너는 많이 여행 갔네?
스위스도 나는 사실 트와이스 갔어.
너는 럭키 사람이네.
진짜?
음, 나도 그럼 갈래.
니도 갔잖아. 얘는 친구랑 대학교 때 미국도 가고 어디야 싱가포르도 가고.
아니야, 유럽가 더 가까이요. 그러면 카에르.
なんか나는 ちょっと痩せたね.
아니, 너는 痩せた.
봐봐. 痩せた?
아니, 너는 어제 어제 비디오 기억 있어? 이렇게
<laughs> 지금도 사실 있어.
なんか 몇 개, 몇 개, 몇 개 하고 아르みたいな. 아니, 너는 더 진심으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지금 혼자서 처음으로 샌드위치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야? 맞죠?
こんにちは。こちらで召し上がりますか。テイクアウトされます。
아, 테이크.
はい。どうぞ。いらっしゃい。テイクアウト。はい。
타마고 샌드위치.
かしこまりました。はい、三一つ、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よんひゃくはちじゅうろくえん。すいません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、せんえんお預かりします。ごひゃくじゅうよえんのお返しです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、すいません、します。すいません、お待たせしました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안녕, 나는 성공했어.
수고.
<laughs>
오, 잘하네 너는. 잘하네?
지, 그러니까 내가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저 스태프 said 어쩌고 저쩌고. 근데 아, 내가 에? <laughs> 에?
진짜? 어.
그러니까 아 테이크아웃 아니면 어쩌고? 그래서 아 테이크아웃. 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메뉴가 있었어. 근데 I want to read menu 계속 음, 몰라. 그러니까 그냥 타마고 진짜
卵ください.
타마고 아니 그냥 타마고
一つ.
타마고?
어. <laughs>
괜찮았어?
응. 근데 나는
오, 난 I'm proud of you야.
여러분 이거 보세요. 그냥 이거 그냥 계란이랑 빵인디요?
中は
큰 계란말인디요?
소스와 本当に오늘 멀지?
나이. <laughs> 이거 오이? 이거 오이시?
야, 위 위 왕. 아, 여기 또 나도 잘 몰라.
몰라?
응, 근데 maybe 아,
저희는 지금 타코 이불을 사러 왔습니다.
돈도 찾 찾아.
안 보이는데요?
maybe 자,
그걸 사?
응,
저렇게 큰 거를 사?
응. 미, 여기 보세요.
아, reduce body fat니까 이만큼 사요.
오늘 차 있으니까. 아, 차. 아니, 차.
뭐래?
괜찮아. 나
タバスコかけてみてください。失礼します。
美味しそう。
맛있게 먹어.
고마워.
무슨 라멘이야?
토마토.
Do you think tomato near with ramen?
응.
근데 이거는 마지대 이름만 나는 I heard when I heard tomato ramen.
나도 이탈리아 스파게티 먹고 그냥 라고 생각했어.
<laughs> 맞아, 맞아.
이건 おいしい. スープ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。
오이시. 너는 왜 메가네 체인지다? 왜냐면 제가 옛날에 얘 안경 보고 이상하다고 맨날 놀려갖고 너는 체인지시다지?
아니 아니 나 나 난 아 아 아 아 아, 저도 그때 진짜なんか진짜 이거는 나니 뭐 뭐라고 말하나.
내가 맨날 니한테 그 블색그 안경라고 하니까 체인지 되지.
진짜 그때 마지데 coincidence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.
예쁘네 이 안경.
그래? 이렇게 이렇게
응. 나 그렇게 예쁘네.
알아.